간다. 자, 지금 이과에서요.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배우는 내용 중에서 뭐냐면 여기서 배우는 내용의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상기시키다라는 표현입니다. 뭐 하라고요?
상기시키다.
상기시키다. 상기시키다라는 말이 뭐냐면 기억나다라는 표현입니다.
어,
기억나게 하다.
음,
기억나게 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don't forget 요 단어를 많이 볼 겁니다. Don't forget. 그리고 같은 표현은요. 잊지 마는요. 기억해가 되겠죠. Remember. 기억해. 이렇게 식으로다가 우리가 할 겁니다. 그 다음에요. 이렇게 나올 거야. To 동사 원형, to 동사 원형 형태로 나옵니다. ing 나오면요. 뭐뭐 하는 것을 기억해서 이제 어떤 해야 할 것을 상기시키는 게 아니라 한 일에 대해서 기억나게 하는 거라서 ing는요. 안 씁니다. 자, 한번 읽어보면서 어떤 내용들이나 우리가 외워야 될 표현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엄마, can I buy? 내가 사도 될까요? 끊어주세요. 약간의 사과 주스를 사도 될까요? 라고 엄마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그랬더니 엄마가요. 당연하지, 크리스야. 자, 밑줄 그을게요. Don't forget. 잊지 마.
음,
그 다음에 선생님이 뭐가 나온다 그랬어? to부정사 나오는 거지.
동사.
여기까지 공부하는 거야. 잊지 마.
음,
뭐뭐 할 것을 이렇게 되는 거야. 체크할 것을 잊지 마. Food label을. 자, 그러니까 음식의 어떤 라벨을요. 어, 음, 체크할 것을 잊지 마. Food label이요? 음, too much, 너무 많은 설탕이, 자, 이거죠. 너무 많은 설탕은 is not good for, 좋다, 좋지 않다.
너에게 좋지 않아.
그쵸?
좋지 않.
Is good for만 밑줄 그어. Is good for가요. 어디 어디에 좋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좋지 않아가 되는 거지. Not이 있으니까 너에게 좋지 않을 거야. 오케이, 알겠어요. 내가 이것을 체크할게요.
음,
그래서 뭐뭐를 상기시키다 할 때 우리가 remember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이렇게 써도 돼. 뭐뭐 할 것을 꼭 해라는 표현이야. Make sure to 부정사. 그러니까 뭐뭐 할 것을 꼭 해, 확인해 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뭐뭐를 확인해 라는 표현이요. Be sure to도 있어요. 결국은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와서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뭐뭐 할 것을 확인하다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으니까는 요거는 꼭 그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뭐 별거 없네요. 자, 이거 볼게요. 이번에 아빠 나 떠날 거예요. 뭐야 이 새끼.
어, 떠나. <laughs>
밧줄.
You need to, 너는 where, 아, 나 나갈게요. 나 그지? 저 나갈게요.
아, <laughs> 떠날게요.
야, you need to wear. 너는 입을 필요가 있, 이것을 줄리야. 자, 줄리입니다. 줄리야, 너는 이것을 입을 필요가 있어. Need to는요, 뭐뭐 할 필요가 있다죠. 너는 그래서 입을 필요가 있는데 there is, 거기에 있다. 얘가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니까 a lot of fine dust. 자, fine dust가 뭐지?
미세먼지.
그렇죠. 미세먼지죠. 잠시만요. In the air today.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a lot of가 많은이라는 표현이지만 셀 수 없는 명사의 much의 의미고요. 여기에서 이제 is 쓸래 are 쓸래라고 물어보면 많은 미세먼지라고 하면은 복수처럼 느끼니까는 are를 고르면 안 됩니다. s가 안 붙었으면 단수예요. 알겠죠?
어.
자, 그럼 this가 가리키는 거는 그건 뭘까?
미세먼지.
마스크가 되겠지.
마스크 쓰세요.
마스크 써. 이 정도가 되겠죠?
응.
어, 상황상 어, I didn't know that. 나 몰랐네.
미세먼지
자, 그럼 내 that이 가리키는 거는 어떤 내용일까요? 미세먼지가 오늘 많다라는 이만큼이 지금 여기 들어가겠지. 미세먼지가 많다라는 것을 난 몰랐네. It'll be bad. 자, 아까요. Be good for가요. 무슨 뜻이었어? Be good for가 어디 어디에 좋다지.
자,
Good 대신에 지금 bad가 들어갔으니까 어디 어디에 나쁘다가 되겠고, 그럼 같은 표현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Not be good for your health.
그,
너의 건강에 좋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또 나왔네요. Don't forget, 잊지 마. Remember, 기억해. Be sure, 확인해. Make sure, 확실히 해. To wear, 입을 것을. 선생님이 중요한 거는 이 부분도 우리 같이 보자 그랬지? 뭐뭐 할 것을이야. 알겠지? 만약에 wearing이 들어가도 되긴 해. 그러면 의미가 어떻게 돼? 뭐뭐 한 것을 잊지 마가 되는 거야. 의미가 달라집니다. To는요, 뭐뭐 할 것을, 아직 잊지 않은 행동이고 ing가 들어가면 이미 한 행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ng가 들어가면 틀립니다. 이 마스크를 쓸 것을 잊지 마. Alright, 알겠어요. Thank you, 고마워요. 됐습니까?
응.
어렵지 않죠. 자, 이제 두 번째에서요. 우리가 배우는 표현이 어떤 표현이냐면요. 금지를 배웁니다. 뭐라는 거야?
금지.
하지 마야. 하지 마가요. 우리는 그냥 이거야. Don't. 뭐뭐 하지 마. 동사 원형 나오겠죠. 아니면요. never가 있어요. 뭐뭐 하지 마. 아니면 좀 약간 완곡한 표현이요. You had better not. Not을 붙여서 뭐뭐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는 표현이고, 아니면요. 너는 할 수 없어. Can't. 아니면 하면 안 돼. Should not. 아니면 must not. 결코 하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고요. 선생님, 아까처럼 명령문에서 make sure 요거 앞에 not to 이렇게 써도 돼요. not을 붙이면 돼. 그러니까 뭐뭐 하지 않을 것을 확실히 해. 그럼 금지가 돼버리죠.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아니면 또 이것도 있어. You are not 이거야. You are not allowed. 너는 허락받지 못했어.
응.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역시 to부정사가 와요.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
안녕 에이미. What's up? 무슨 일이야? I'm here. 나는 여기 왔지. To buy 셔츠. 셔츠를 사러 왔지. What about you? 너는 무슨 일이야? 너는 어때? I have 나는요 점심 약속이 있어. 미팅 회의가 있어. 이 쇼핑센터에서. 뭔 학생 놈을 시키고 쇼핑센터에서 회의, 점심 회의를 해? 점심 만남이 되겠지? 어, I should go. 나 가야 해 지금. 나 늦었어. 오케이. 하지만 여기 나온다. You had better not run. 뛰지 마.
음.
이 표지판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 뭐라고 말하고 있어? 뭐라고 말했어?
바닥은 젖었어.
마, 바닥이 젖어 있어. 뛰지 마. Oh, don't, didn't see. 못 봤네. 고마워. 재미없다. 두 번째 거. What does the sign mean? 무엇이니? 그 사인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니? 자, 무슨 뜻이야? 저 표시가 무슨 뜻이야? It means 그 의미, 이것은 의미하는 건데 you had better not, 또 충고의 표현, 또 금지의 표현이죠.
조심하.
이번에 not이 들어가 있는 거야. 하면 안 된다. Look at your smartphone. 너의 스마트폰을 보는 것이 아니, 아, 보지 않는 것이 좋겠다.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우리 많이 봤던 거죠? 뭐뭐 하는 동안 you are walking, 걷는 동안에 스마트폰을 보지 말래. That's interesting. 재밌네. <laughs> 왜? 이거지. 재밌네. <laughs> 왜? 왜? You can bump. 너는요, bump into 할 수 있어요. 요 단어죠. 외울 단어가요. 부딪히다요.
부딪히다.
뭐라고요?
외웠습니다.
사람들하고 부딪힐 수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는 많은 차들이 있어요. 여기저기에. It is so dangerous. 그럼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야? 위험한 상황, 안전한 상황.
위험한 상황.
위험한 상황이 되겠죠. Oh, now see. 알겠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래서요, 우리가 여기서 볼 거는 그냥 하지 마라는 표현이에요. Don't, never. 이것도 쓸 수 있지만 책에서는 뭐가 많이 나왔어? Had better not이 많이 나왔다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알겠지? 이 not의 위치를 기억해. Had better not이지 had not better 이렇게 쓰는 친구들 백 퍼센트 있다. 나 늘 많이 봅니다.
음.
자, 하지만요, 시험 문제 나오는 거는요, 바로 이 부분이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자, 일단 시험 문제 포인트들을요, 선생님이 형광펜 밑줄 그으면서 갈게요. I was having, 나는요, 좋은 시간을 가지다죠. Have a time만 밑줄 그어. Have a time이 무슨 뜻이라고?
좋은 시간을 보내다.
그치, 시간을 보내다인데 여기에 good이 들어가니까 좋은 시간을 보내다가 되는 거야. 자, 적을게요. 좋은 시간을 보내다라는 뜻입니다. My 가족들과요, 좋은 시각을 보냈어요. 지난 밤에. 자, 지난 밤에 suddenly 갑자기 everything 모든 것이 start 시작했습니다. To shake. 자, 여기 위쪽 보자. 시작했는데 뭐 하기 시작했대? Shake, shake, shake. 무슨 뜻이야?
흔들리기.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I couldn't stand. 나는요, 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왜 이거 주어 표시했어? 왜 이래? 나는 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인데, 자, 이때 still이 무슨 뜻이지?
Still.
아직까지.
뭐뭐까지.
여, 그건 until
Until.
응.
이고 till이고 still이 무슨 뜻이야?
Still. 힌트다.
그거는 이 still이죠.
아직도.
자, still이 보통 우리가 아직이라고 외우잖아. 근데 이거 봐봐. 아직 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는 좀 말이 돼, 안 돼?
여전히.
그렇지. 여전히도 안 되죠. 여전히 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라 얘는요, 무슨 뜻이냐면은 가만히라는 뜻이 있어요. 가만히 움직이지 않는. 가만히 움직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가만히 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가 되는 거야. 왜? 흔들렸으니까.
심장이 아님?
그리고 fell down 했어요.
거의.
갈게요. 그리고 거의 모두 fell down 했습니다. fell down이 무슨 뜻이지? 쓰러지다지. 넘어지다. fell down. 모든, 거의 모든 것들이 쓰러지고 넘어졌어요. 거의 쓰러졌어요. 아빠가 소리쳤습니다. Get under the table. 자, 이건 뭐냐면 요거죠. Get under the table. 어디로 들어가?
책상 아래.
책상 아래로 들어가. 그래서요, 어, 책상 밑으로 들어가.
들어가.
Don't forget. 밑줄게요.
잊지 마.
또 잊지 마. 꼭 기억해. 선생님이 to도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그랬어? 중요하다 그랬지.
중요해요.
Protecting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보호할 것을 잊지 마. 너의 대가리를요.
네.
행운스럽게도 그 shaking이 곧 멈췄습니다.
흔들림이?
이것은, 자, 이때 scary는요, 무서운이에요. 뭐라고요? 무서운. 예나가 아침에 거울 봤을 때 경험이었었습니다.
무서운 경험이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지진에 대한 얘기인데요. 지진이 영어로 뭐죠?
Earth lake.
Earthquake죠. 자,
근데 저 쓰는 게 너무 어렵다.
K?
earthquake.
Quick.
음, Q U A R E.
큐에이크. 오케이.
K, K E. 알겠지? 자, 갑니다.
에이미.
자, 선생님하고 에이미, 지오 둘, 세 명이 나오네요. 그게 I told, 나는 말했었지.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안전 규칙들을 말했었어요. 지진에 대한 거를요. Earthquake 여기 나오네요. 그죠?
네.
Earthquake에 대해서 오늘 이제 let's practice, 연습해보자. Are you ready? 준비됐니? 뭐 어려운 거 없네요.
No.
자, 계속 할게요.
네.
지, 에이미랑 지오 학생이 두 명밖에 없나 봐요. Yes!
오.
선생님이 그러죠. Everything, 모든 것은, every는 무조건 무슨 취급? 단수 취급.
단수.
그러니까는 is shaking, is ing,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어요. Don't forget, 잊지 마세요.
To도 밑줄 그을 거야. To get under the desk. 책상 밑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너의 뭐, 몸을요 먼저 보호할 것을 잊지 마세요. It's so scary. 너무 무서워요. 나만 그런 게 아니군요. 너무 무서워요. You are doing. 너 잘하고 있어. Fine. 지호야, 잘하고 있어. Hold on. 잡아. 이거야. Hold on. 잡아. 명령문이네요. 잡아. To the leg. 다리를 잡아. 어디를, 누구의 다리?
책상다리.
책상 다리, 지호 다리.
책상다리.
지호야, 잘하고 있어. 잡아. 지호 다리 잡아. 책상 다리 잡아. 지호가 에이미 자리 잡고 경찰서에 끌려가면 재밌겠다.
지호다리. 진짜요?
아니요. 예를 들면 어, oh, is shaking stop.
깜짝이야.
흔들리는 것이 멈췄어요. For now, 지금에. Let's go, get out. 자, get out이가 뭐냐? 나가자. Get out이 나가다야.
걸어 나가버리네.
Remember, 기억해. 또 이거 대신에 쓸 수 있는 건 뭐가 되겠어? Don't forget. 외우려고 하지 말고 상황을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거야. You had better 밑줄 그을게요. Not use. 사용하지 마세요. 뭐 누구를? 엘리베이터를 사용할 것을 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Use the stair. 뭐 타고 가래요?
계단.
계단을 사용하세요. Where should we go? 어디로 우리가 가야 하나요? 자, 어디로? Should we go? 가야 하나요? 지금? You need to find. 너는 찾을 필요가 있어. Open area. 자, open area는요, 뭐가 된 거야? 열려있는 지역이 되겠지?
응.
With no building. 건물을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지 않은. 건물을 가지고 있지 않은.
가지고 있지 않은.
Then 그러면 let's go. 가자. 어디로 가자? 공원으로 가자.
공원.
자, 가볼게.
너 T지?
조용. 자, 그러면 여기 됐고요. 우리가 조금 아래인 한데 open area요. 그냥 이건 이렇게 해서 열려 있는 공간인데 개방된 이 정도로 가자. 아무것도 없는 개방된 공간, 열려 있는 공간 정도로 보면 되고요. 음, 진짜 지진이에요? 아니면 상황을 연습한 거야?
네.
상황을 연습했죠. 자, 그러면 우리 본문을 한번 볼게요.
Oh my god.
본문도 짧네요.
아나운서. 이거밖에 없어?
한번 볼게요. 중요한 거는 밑줄 그으면서 우리 한 필기 한번 써보죠. 천천히 갑니다. Yesterday, 어제 한 십 대가요 구했습니다. 생명을 구했어요. 오래된 노, 사람이니까는 노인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오, 자, 이런 거 하지 말라고요. 노인요. 그럼 여기에서의 save는 무슨 뜻이지?
구하다.
그렇지. 동사로다가 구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저장하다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저축하다라는 이렇게 대표적인 뜻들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구하다라는 의미로 쓰인 겁니다. 그러니까 save처럼 이렇게 의미가 많은 단어들은요, 이제 문법 그, 도, 그 시험 문제에서 이 save를 가지고 그 문제 내는 경우가 있으니까 다 알고 있는 게 좋아요. 그 용감한 그 어떤 학생이 용감한 학생이 is. 자, 요거 한번 해석해 보는데 be동사 다음에 이렇게 전치사가 나오면요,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음, 이게 갈게.
어, 그 용감한 학생은 스튜디오 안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끊어주세요. 누구와 함께? 우리와 함께 오늘 있었습니다. 아, 오늘 있어요. Please, 제발 소개해 주세요. 제발보다는요. 어, 소개해 주세요. 너 자신을. 아, 스튜디오에 있다는 얘기네. 그지? 어떤 상황인지 알겠죠? 세진이 스튜디오에 나와 있어요. 아나운서가 얘기했고, 세진, 그죠? My name, 내 이름은 김세진입니다. I am, 나는 또 어디 어디에 있어요? Second grade, 이 학년에 있습니다. 이때 grade는요, 이제 학년 정도로 보면 되겠죠? 나는요, 이 학년에 있습니다. 한국 middle school에서. 아나운서가 그러죠. Could you tell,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리에게 너의 경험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Sure, 당연하죠. I was, 나는요, be ing는 진행 시제야. 과거 진행. 뭐뭐 하고 있었다. 뭐뭐 하고 있었대, 예나야? Waiting이니까 나는 기다리고 있었다. 그래서 wait for는요, 뭐뭐를 기다리다라는 표현입니다. 나는 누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내 친구 진호와 함께. 자, 내 친구 진호와 함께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 남자가 suddenly, 갑자기 fell, 넘어졌습니다. In front of, 우리 앞에. In front of 하면요, 뭐뭐 앞에죠. 우리 앞에서 한 남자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자, 요거죠. Nobody knows what to do. 그러면 이게 좀 짧아서 되겠지만 이 no는요, any라는 뜻과 그리고 not이 합쳐지면 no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해석할 때 뭐라고 해석할 거냐 하면 어느 누구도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봤어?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이거를 부정하는 거야. 그래서 같은 표현을 쓰면요. anyone, 어느 누구도 didn't know, 몰랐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이게 문법에 나오겠네. 자, 뭐가 나왔냐면요. 이렇게 의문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게 되면은 해석할 때 뭐뭐 해야 할지라고 해석해 주는 거야. 이게 일 단계입니다. 그래서요, what to do 그냥 외울게요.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When to leave, 언제 떠나야 할지. 그러면 예나야, where to go 무슨 뜻일까? 어디로 가야 할지.
가야
How to do 그러면 예나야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자, which to choice. 그럼 이건 무슨 뜻이지? 규현아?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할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윤지야?
네?
How much to eat. 윤지야, 이건 무슨 뜻이야?
윤지가 어디죠?
무슨 뜻이야? 얼마나 많이 먹어야 할지. 알겠죠? 이렇게 해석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가 이제 이 단계. 그러니까 일 단계는 뜻을 외웠어요. 뭐뭐 해야 할지를 해석하고요. 이제 삼 단계가요. 시험 문제 나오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뭐냐면 얘를 우리 바꿀 때 어떻게 바꾸면요. 이 to부정사를요. 주어 should로 바꿀 수가 있어요. 주어 should. 그리고 동사가 나오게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거지. 어느 누구도 몰랐습니다. What, 무엇을. 이때는 뭐 누군지 모르겠지. 우리가 될 수도 있고 어느 누구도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니까는 we should do. 무엇을 해야 할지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주어를 찾기만 하면 되는 건데 이 주어를 찾는 게 잘 안 보이는 경우는요. 앞에 있는 명, 그 주어를 보면 돼요. 알겠죠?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럼 보자. 어느 누구도요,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됐죠? 이거 we 말고 they로 바꿀까? they가 좀 날라나? 가볼게요. I was, 나는요, 뭐뭐였었습니다. 어, 요것도 또 나오겠네. 요것도요. As, as. 그러면 얘는요, 뭐뭐만큼, 뭐뭐한 이런 표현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처음에 다른 사람들만큼이나 무서웠습니다. 이거죠. scared가 이제 무서운이니까 I was as scared. 나는요 무서웠어요. 다른 사람들만큼이나 무서웠습니다. 처음에는요. 처음에도 처음에는 무서웠던 거야. 알겠지? 이거 시험 문제 잘 나오고요. 음, as as 뭐뭐만큼 뭐뭐함. 우리 문법 할 때 또 자세하게 한번 해보죠. Then 그리고 나서 나는요 달려갔습니다. Him 그에게 달려갔어요. 이것도 좀 웃기다. 우리 앞에 쓰러졌는데 갑자기 달려가? 그리고 tap 두드렸습니다. 그를 두드렸어요. On the shoulder 어디를 두드렸어요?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어디를 두드릴 때 tap on 이게 전치사 on 쓴 것 정도 기억해 두자. 나는 다, 그에게 달려갔고 그리고 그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날라고. He was moving. 그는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뭐도 안 했어? 숨도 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둘 다 하는 거야. 움직이지 않고 숨도 안 쉰 거야. 나는 said to 진호, 진호에게 말했습니다. Call, 전화 걸어. 일일구에 백십구 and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씨피알을 시작했어요. 됐지? 심폐소생술이죠, 씨피알이. 음.
네.
That's impressive. 매우 인상적이네요. 자, impressive가 무슨 뜻이라고요?
인상.
인상적이네요. 언제 did you learn 배웠니? 이러한 중요한 기술을 배웠니? 자, 여기 밑줄 그자. Such an important skill. 다시 언제 예나야 배웠니? 예나야 그렇게 중요한 기술을. 이거를 같은 표현을 쓰면 이거야. so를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잘 보세요. important a skill이 되는 거야. 어? 뭐가 바뀌었어, 예나? so가 있음으로 해서 important가 어떻게 됐어? 앞으로 나왔지? 그래, 안 그래? a는 뭐로 바꿨어? 아까는 모음이었으니까는 an이 붙었지만 지금 스킬이 됐으니까 a로 바뀌었지? 여기까지 잘 바꿔놓고 an 쓰면 바보지. 알겠어요? 그러면 아까 지진 났을 때 머리를 안 쌤한 친구가 되는 거예요. 뭐가 떨어진 거야. 그 머리 위로. 다시 갈게. 그것은 인상적입니다. 네가 배울 때 아, 언제 배웠습니까? 그 중요한 스킬을요. 그 중요한 스킬을 뭘 얘기하는 거야? C P R을 언제 배웠니? 세진이 그러죠. 우리는 가졌습니다. 안전훈련 날을 가졌습니다. 안전훈련의 날을 가졌어요. 학교에서 지난주에. 지난주에 배운 거야. 나는 배웠습니다. 자, 그럼 요건 뭐야? How to do 뭐라고 해석한다 그랬어, 예나야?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지. 같은 표현 뭐가 있어? How. 그 다음에 주어가 누구야? 어떻게 씨피알 하는 누가 하는 거야?
내가.
내가 I. 그 다음에 뭐 쓰라 그랬어? 해야 할지니까. Should. 하, 하다가 요거 똑같이 쓰면 되겠지? Do. 이거야. I should로 바꾸는 그 연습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배웠는데 어떻게 내가 해야 하는지를 배웠어요. 씨피알을요. 그리고 나는 가졌는데 기회를 가졌어요. 연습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자, to부정사가요. 이렇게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밑에다 적을게요. 연습할. 이렇게 해석이 됐지. 연습할. 그러면 얘는요. to부정사의 무슨적 용법이다? 형용사적 용법이다. 그래서 이 형용사적 용법이 뭐 밑줄 그어놓고 같은 표현 찾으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다가 해석해서 찾는 방법이 있어요. 아나운서가 또 물어봅니다. Can you show 보여주시겠어요? 청중들에게 how to 씨피알 하는 방법을 씨피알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겠어요? 그러면 이것도 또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How 어떻게 그들이 이번엔 청중들이니까 이번에는 청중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잖아. 너 보여줄 수 있니? 그 네가 하는 방법이야, 청중들에게야. 그들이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요. Perform. 어, perform이 무슨 뜻이지?
수행하다.
수행하다. Yes. Keep Straight. 자, keep 유지하다야. 여기까지 같이 할게. 너의 팔을 똑바로 선 상태로. 그래서요, straight냐 똑바로. 여기는 목적 보어자리이기 때문에 straightly 해갖고 ly가 붙게 되면 틀린 겁니다. 너의 팔을요, 똑바로 뭐 하세요? 유지하세요. 너의 팔과 그리고 다른 사람의 가슴은 must be 되어야 합니다. at 구십 도가 되어야 됩니다. 구십 도 각도가요. 자, 됐고요. 너의 팔과 그 사람의 가슴이 구십 도가 돼야 돼. 그러니까 사람 누워있으면 구십 도 이렇게 하라는 얘기네. Push down 누르세요. 가슴 중간을, 가슴의 중간을 누르세요. 어떻게 누르세요? 세게, 열심히, 그리고 빠르게 누르세요. 언제까지? 앰뷸런스가 도착할 때까지. 어렵지 않죠?
응, 나왔는데.
아나운서가 자, 이제 마지막 문단입니다. Yeah, uh, are, uh, are there? 자, are there 있니? 이거죠. Are there 있니? 이렇게 하는 거야. There are였었잖아요. 그거 있었니? 다른 것들이 있니? 요번에 또 나오네. 기억해야 할 다른 것들. 그럼 지금 해석이 어떻게 됐어, 예나야? 뭐뭐 해야 할이지. 그럼 결국 뭐뭐 할이니까는 무슨 정용법?
형용사죠.
형용사용법. 그러니까는 기억해야 할 다른 것들이 있니? Yes. You need to remember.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내 사 분을요. 사 분은요. 뭐의 사 분? 골든 타임의 그 사 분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골든 타임이 몇 분이래요? 사 분이래요. 자, 골든 타임 하면은 금으로 된 시간이니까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 이 정도로 가면 되겠죠. It means 이것은 의미하는데 you should start 너는 시작해야 되는데요. 씨피알을 시작해야 자, to begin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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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hin 사 분 안에. 아, 다시 이것은 의미하는데 너는 시작해야 돼. 씨피알을 몇 분 안에? 사 분 안에. 그러면 지금 이 within은 뭐뭐 안에가 되겠지.
오.
After someone's heart stop. 어떤 사람이 심장이 멈췄을 이후에 사 분 안에 씨피알을 시작해야 돼. To begin 시작하기 위해서 씨피알을요 시작하기 위해서 뭐뭐보다 그것 이하의 후에죠.
네.
그러니까 뭐뭐보다 늦게가 되겠지. 그러니까 그것은 뭘 얘기하는 건 사 분이 되겠죠. 사 분보다 더 늦게 이렇게 하겠지. 사 분보다 더 늦게 씨피알을 시작하는 것은 이거 미안하다. 뭐뭐 위에가 아니네.
어.
주어로 쓰였네요. 시작하는 것은 will greatly lower 훨씬 많이 낮출 겁니다. 가능성을 어떤 가능성? 구하는 가능성을 낮출 겁니다. 그 사람의 생명을요. 자, 기억해야 될 게 사 분이에요.
타이밍. 자, 타이밍이 타이밍이죠. 타이밍이 is 뭐뭐입니다. as 동그라미, as 동그라미. 그럼 선생님이 무슨 뜻이었어? as는? 따라해봐. 뭐뭐만큼, 뭐뭐한.
너무한.
여기야. 이만큼이야. 그러니까 타이밍은 중요하네요. 뭐뭐만큼이나 씨피알을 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네요. 그러면 봐봐. 씨피알이 중요한 거야? 아니면 타이밍이 중요한 거야?
네.
둘 다지. 씨. 뭐뭐만큼인데 뭘 타이밍이야. 등신들아. 아유. Thank you for joining us. 우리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인데 이렇게 전치사 다음에는요 ing 오는 거예요. It's my pleasure. 뭐 천만에요. 이제 감사에 대한 대답을요 이렇게 했습니다. 어려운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없어요.